농협중앙회 이성희 회장이 국제협동조합연맹 아태지역본부 ICA-AP 이사회에 참여했습니다. 이성희 회장은 대표 연설을 통해 오는 십이월 개최되는 ICA 이공이일 세계협동조합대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올해는 ICA 창립 백이십오 주년과 협동조합의 정체성 선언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 서울에서 십이월 일일부터 ICA 이공이일 세계협동조합대회가 개최되며, 농협중앙회는 이번 대회 기간 중 ICA 글로벌 이사회, ICA 아태지역 총회, 농업분과회의 등을 주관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지난 이십육일 농협중앙회 주관으로 열린 국제협동조합연맹 아태지역본부 이사회에서 이성희 회장은 대표연설을 통해 한국농협의 활동상을 전달하고 오는 십이월 개최되는 ICA 이공이일 세계협동조합대회에 아시아 각국 협동조합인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한편 이성희 회장은 응웬 부뚱 주한 베트남 대사를 접견하고 한국의 영농기술과 농산물 수출 등 한국 농협과 베트남 협동조합연맹 간 사업협력을 논의했습니다.